안녕하십니까, 마피디입니다. 자, 계좌 보시면 오른쪽이 장기 계좌, 왼쪽이 중기 계좌입니다. 장기 계좌, 중기 계좌 뭐 매수 매도는 없었고요. 전체적으로 티에스엘엘, 티에스엘티 지금 현재 사천백만 원 정도만 보유하고 있고요. 중기 계좌에서는 현재 지금 한 구백만 원, 한 천만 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먼저 테슬라 프로젝트 지금 현재 좀 물려있는 상태고요. 이백 달러 부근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좀 물려있고요. 자, 그러면 테슬라 이백 프로젝트 구 차까지 매수한 거는 현재 지금 십오 퍼센트 손실이고요. 자, 이거는 천백만 원 더 추가로 매수했던 물량이고요. 자, 더 이상 이제 프로젝트가 좀 의미가 없어서 시간도 너무 오래됐고 해서 아래의 물량은 금요일날 물량으로 구 차 매수는 좀 더 상승하면 둘 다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테슬라 레버리지 프로젝트는 십 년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이건 계속적으로 진행됩니다. 현재 지금 팔 차까지 진행됐고 십 차 예정하고 있는데 뭐 여의치 않으면 한 오 차까지라도 조금씩 진짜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자, 아래에 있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제 채널은 무료 채널이기 때문에 좋아요를 잘 안 눌러주시면 뭐 의욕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좋아요 꼭 한번 오늘 부탁드립니다. 자, 테슬라부터 보실게요. 아, 테슬라 지난밤 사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자, 긍정적인 거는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선 있죠. 내려오는 추세선이 있는데, 자, 그것을 뚫고 오른쪽으로 올라간 모습이에요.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좀씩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죠. 자, 오일선 위와 그 다음에 이십일선 위까지, 여기 이십일선이거든요. 이십일선 위까지 올라온 모습이라 좋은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쌍바닥 패턴으로 조금 보이는 느낌입니다. 자, 요쪽 저점보다는 요쪽 저점이 더 낮아요. 조금이라도 더 낮습니다. 백육십 점 오일. 여기도 거의 백육십 점 오이까지 내려간 것 같은데 더 깨지는 않았었습니다. 자, 계속된 백육십삼과 백칠십칠 요 사이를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요. 백칠십칠에서 한번 저번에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요번에는 백칠십칠을 뚫을 가능성이 더 많아 보입니다. 자, 왜냐하면 백칠십칠 정도의 매물을 한번 터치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한번 털었죠. 자, 거래량도 보시면 근래 거래량 적은, 적게 나올 때는 요 정도, 요 정도였는데 근래 거래량은 조금 더 많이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좋은 모습이죠. 특히 금요일날 거래량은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매물대를 보시면 백칠십칠, 백칠십칠이 먼저 매물대가 있고요. 자, 근데 요거는 웬만하면 뚫을 것 같고요. 요번에요. 그럼 백팔십삼까지, 백팔십삼 전에 많이 여기 뭐 지지받고 지지받고 갭하락의 처음 부분, 여기서도 한번 저항, 여기도 저항, 백팔십삼이 그때 많이 중요시하던 가격이었죠. 그 정도까지에서는 큰 매물이 좀 있습니다. 백팔십삼도 뚫고 위로 올라간다면 백구십삼, 자, 기준봉, 장대, 음봉 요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좀 하락했죠. 요거의 중간선 한 백구십삼 정도까지 올라가고 약간 조정받는 개념이 좀 보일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뭐 실적 발표 나와서 살짝 떨어진, 떨어지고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그런 쌍바닥 개념이 좀 보일 가능성을 좀 개인적으로 현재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일요일 영상에서 최대한 그래도 힌트를 알려드리려고 말씀을 제가 자세히 드렸어요. 어, 제가 여태까지 육천만 원 정도를 확보하려고 했는데 최초로 제가 칠천백만 원까지 매수를 했습니다. 제 채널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죠? 마피디가 상당히 많이 매수했네라고 뭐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저번 주는 극도의 공포 구간이 두 번이나 있었다. 제가 주식 투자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기대감. 자, 기대감으로 주식은 많이 상승한다. 특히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있죠. 그 다음에 다음 달 발표되는 에프에스에 대한 여러 가지 성과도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기대감이 많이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자, 그리고 로보택시 그 요 호재 하나만으로도 요 정도 추세는 돌파할 가능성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버텨보도록 하겠다. 있는 물량 최대한 버텨보겠다고 말씀도 드렸습니다. 저도 지난밤은 뭐 매수 매도도 안 했지만 뭐 최대한 버티려고 최대한 노력했죠. 장 초반에는 자꾸 보면 또 매도하고 매수하고 싶을 것 같아서 장 초반에는 보지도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여지없이 떨어졌다가 다시 말아 올렸죠. 저는 이렇게 뭐 애매하게 말씀 안 드립니다. 가격도 정확히 말씀드리고요. 뭐 지지할 수 있는 가격도 말씀드리고 저항도 말씀드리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제 매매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절대 이렇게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채널은 아닙니다. 그냥 제 매매하는 것들을 그냥 그대로 보여드려서 어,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게끔 하는 채널이 저희 채널이고요. 그리고 이런, 이런 실전 채널을 봐야지 뭔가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하고 있구나. 근데 저렇게 하는데 좀 수익을 볼 수 있구나 해서 아, 뭔가 좀 이렇게 실전적으로 뭔가 도움이 돼야 됩니다. 자, 오늘 사야 됩니다. 팔아야 됩니다. 지금 사세요, 파세요라는 그런 정보만 듣고서는 절대 주식이 늘지 않습니다. 저는 체결 강도 정도 봐서 백십칠 정도에서 매도 생각, 뭐 지금 비중이 너무 많아서 약간 비중 덜 생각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백팔십삼에서 약간 비중을 덜 생각이 있고요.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조금씩 비중을 덜 생각입니다, 저는요. 하지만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는 뭐 팔지 않고 꾸준히 계속 버티고 버티면서 갈 예정이에요. 어, 테슬라 로보택시를 미국 십삼 개 주에서 지금 주행 테스트를 착수했다고 기사가 좀 나왔죠. 자, 보조지표 보셔도 알에스아이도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자, 스토캐스틱로도 지금 요 저점, 요 저점, 자, 상승 divergence가 떴습니다. 지수는 그렇게 수평 정도 됐는데 알에스아이나 스토캐스틱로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divergence가 뜬 겁니다. 상승. 이 상승 divergence가 떴다고 바로 상승하진 않습니다. 원래는 이제부터 추세는 상승 추세인 것 같다라는 느낌으로 좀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요. 자, 큰 손들의 매수세는 자, 계속적으로 떨어졌었는데 어, 월요일 날은 좀 들어왔고요. 어제는. 자, 지난밤은 약간 숏 커버링이 좀 들어온 모습이에요. 자, 테슬라의 공매도도 좀 많이 줄은 모습으로 좀 보여지고요. 자, 돈너머니의 매수는 없었고요. 자, 그래도 요 추세를 돌파하고 위로 올라간 이상 최대한 버텨보면서 좀 수익을 더 극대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밤 웬만한 종목들이 다 비실비실했는데 테슬라가 주도주 핵심 종목이었어요. 자, 테슬라 공매도 비율 참고하시고요. 사십칠. 자, 엑스오엑스엑스 공매도 비율 자, 사십, 삼십, 삼십이다가 육십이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었고 칠십과 육십, 육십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현재 지금 공매도. 자, 큐큐큐도 근래 공매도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오십에서 거의 육십을 계속적으로 찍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진 않아요, 큐큐큐도. 자, 뉴욕 증시는 수요일날 씨피아이를 앞두고 전체적으로 혼조세였죠. 자, 반도체 차트부터 보실게요. 엑스오엑스엑스. 자, 요것 때문에 기분이 나빴다, 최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것도 제가 기분이 나빴다고 말씀드렸죠. 전 이런 캔들이 나온 상 이후에서는 잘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자, 요거 장대 음봉의 기준봉의 중간선, 중간선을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그 정도에서 약간 좀 버티는 모습이에요. 아직까지 오일선에서 좀 아슬아슬한 모습이네요. 뭐 크게 거래량도 뭐 나오지도 않고요. 자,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과 아니면 말씀드린 대로 좀 이렇게 올라가다가 좀 떨어질 가능성이 좀 보입니다. 미국 뭐 사 대 지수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했죠. 자, 큐큐큐도 추세가 깨지고 내려왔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어, 중간선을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거기에 좀 걸쳐있는 모습이에요. 그래도 나스닥은. 자, 거래량도 거의 들어오지 않아서 뭐 이렇게 힘이 없는 모습이고요. 자, 차트 계속 보여드리면서 오늘 미증시가 어떻게 될지 한번 판단 한번 해보세요. 스파이, 스파이도 계속적으로 지난 추세 선언이 있었는데 그걸 깨고 내려왔다고 말씀드렸죠. 추세를 상당히 안 좋고. 자, 현재 지금 중간선, 중간선을 그 정도에서 지금 버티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걸 뚫고 위로 올라간다면 긍정적인데 다시 내려 맞고 떨어진다면 뭐 추가 하락이 좀 클 수 있습니다. 아직도 중동 전쟁에 뭐 이슈가 아직도 남아있죠. 자, 미국이 계속적으로 좀 만류하는 것 같은데 좀 자제해라. 근데 이스라엘은 여러 가지 좀 공격적으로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자, 중소형주 러셀 이천 보실게요. 러셀 이천. 러셀 이천이 이렇게 돌파를 했었는데 다시 밀리고 내려왔죠. 자, 요 다음날 갭 하락으로 내려왔죠. 요때. 요때가 여기입니다. 여기. 상당히 많은 큰 손들의 매도세가 좀 있었고요. 자, 그 후로는 어, 크게 뭐 매수 매도세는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자, 러셀 이천은 뭐 아직 그렇게 뭐 나쁜 모습은 아닙니다. 최악의 상황은 아니에요. 오일선 위로는 현재 올라온 상태고요. 자, 다우 볼게요. 디아이아이 다우. 자, 다우는 약간 전체적인 증시에 선행 역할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역시 추세선을 뚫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오일선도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있고요. 중심선도 아직 뭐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린 기준봉 매매 기법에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든 장대 음봉이든 기준봉의 중간선, 중간선을 뚫고 위로 올라간다면 긍정적이죠. 자, 양봉도 반대 경우 마찬가지죠. 기준 장대 양봉의 중간을 훼손하지 않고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어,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상승이고요. 자, 기준봉의 중간선, 중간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맞고 어, 떨어진다면 계속적으로 추가 하락되는 모습입니다. 반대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장주 엔비디아. 엔비디아는 아직 팔백사십일을 그래도 지지받으면서 오일선 밑에서 지금 대롱대롱 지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십일선을 지금 밑으로 오 일 연속으로 지금 이십일선 밑에 있어요. 자, 계속적으로 거래량도 좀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큰 손들의 모습도 매도가 많이 보이는 모습이에요. 자, 팔백사십일이 깨지고 밑으로 내려가는 순간에는 증시 전체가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차트는 항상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알파벳 차트. 알파벳은 그래도 가장 강한 모습이 현재 지금 빅테크 종목 중에서 자, 계속적으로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 마찬가지로 메타도 상당히 강한 모습이죠. 계속적으로 역사상 신고가를 계속적으로 경신하고 있습니다. 자, 아마존 역사상 신고가가 백팔십팔인데요. 지금 백팔십오까지 왔습니다. 상당히 지금 근처까지 왔어요. 아마존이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하고 위로 올라간다면 Magnificent Seven 종목에서 이제 테슬라만 역사상 신고가를 돌파하지 못한 유일한 종목이 됩니다. 이제. 자, 그러면 더욱더 관심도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가총액 일 위에서 내려온 애플, 애플은 계속적으로 흘러내리고 있죠. 거래량도 계속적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좋지 않아요.
거래량 적게 나오니까 이제 거래량 크게 들어오겠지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매수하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계속적으로 흘러내릴 가능성이 많아요. 자, 그래도 애플은 백육십오를 그래도 지지받을 것 같은데 이것마저도 무너지고 내려온다면 전체 증시가 추가로 하락할 가능성이 많이 보입니다. 제가 애플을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마소가 시가총액 일 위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 일 위 위주로 매수하시는 큰손분들은 애플을 매도하고 마소로 많이 옮겨 탔습니다. 워런 버핏도 그런 모습이고요. 따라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좀 강한 모습이죠. 아직 추세도 깨지 않고 역사상 신고가를 계속적으로 좀 경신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마소 없지만 뭐 있다면은 계속적으로 홀딩할 것 같아요. 자, 미국 정부가 티에스엠씨 또 삼성전자도 그렇고 엄청난 보조금 혜택을 준다고 투자하라고 해서 지금 여러 가지 좀 지원을 했다고 해서 티에스엠씨 많이 상승했죠. 자, 이 정도 나오면은 반도체가 더 상승할 가능성이 좀 보이는데 그렇게 많이 반도체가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자, 좀 기대를 가졌던 에이엠디는 요 추세를 뚫긴 뚫었는데 다시 밑으로 내려오고 장대 음봉 나와서 현재 모습은 좋지 않은 모습이에요. 반도체가 좋지 않아서요. 자, 전체적인 차트 모습 한번 보셨는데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 상승인가요? 하락인가요? 이렇게 대충 보시면 아, 오늘 어떨 것 같다 느낌이 좀 오시지 않습니까? 뭐 전 개인적으로 더 약간 횡보나 추가 하락할 가능성을 더 보고 있습니다. 자, 공포 탐욕 지수는 육십육인데 자, 이 사진도 보시죠. 자, 작년 팔월부터 조금 공포지수가 쭉 내려갔죠. 어, 탐욕 구간에서요. 그 이후로 극도의 공포 구간에 들어왔었고요. 십일월 달, 시월 달, 그리고 십일월 달부터 쭉 올랐죠. 그리고 계속적으로 어, 극도의 탐욕 구간에 계속적으로 좀 버텼고요. 되게 오래 버텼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쭉 내려오는 현재 추세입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밀릴 가능성도 보입니다. 가장 최악은 다시 한번 극도 공포 구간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순 없어요. 자, 금리 인하는 계속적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자, 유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었는데 지금 동결과 지금 비등비등한 모습으로 현재 바뀌고 있습니다. 저 거기에 칠월 달의 모습까지도 지금 동결이 상당히 좀 많아지고 있어요. 좋지 않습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자, 테슬라는 조금 더 웬만하면 보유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저는 비중만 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중만 조금씩 덜어낼 예정이고요. 지지선 뭐 닿을 때요. 요번에 엔비디아하고 반도체가 계속적인 상승의 핵심이었기 때문에, 근데 반도체에서 이런 큰 장대 양봉, 하락 장악형 패턴이 연속적으로 두 방이 나왔다는 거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일주일 더 횡보할 가능성도 있고요. 그 다음 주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상황을 더 봐야 되겠지만요. 그래서 현재 모습에서는 좀 더 보수적으로 약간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조금 매도하는 게 좀 좋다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고요. 뭐 그렇다고 뭐 전량 매도나 뭐 오십 퍼센트 매도, 큰 매도는 그렇고요. 매도 계획이 있던 분량에 한해서 약간 반등했을 때 어 약간 덜어내는 수익 실현하는 모습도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제 채널은 무료 채널입니다. 하지만 매수도 보여드리고 매도도 보여드리고 시황도 보여드리고 제 생각도 보여드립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하는 형식을 다른 그 유료 채널 여러 유튜버 분들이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자, 그 유료 채널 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조금 미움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자, 우리는 이렇게 돈 받고 하는데 쟤는 왜 무료로 그냥 줘?
뭐 그런 느낌으로 좀 할 수 있어서 제가 조금 뭐 그런 입장입니다. 어, 따라서 구독자님들이 저를 지켜주셔야지 제가 오래도록 하지, 구독자님들이 저를 지켜주시 못하면은 저는 이렇게 오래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자, 마피디가 테슬라 칠천백만 원 매수했다고 꼭 같이 매수하는 거는 아니더라도 현재 지금 매수한 분량을 어, 지금 팔 이유는 없겠구나, 요 정도라도 조금 도움이 된다면 제 채널을 보는 거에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좀 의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이렇게 몸도 힘들고 그러니까 좀 마음도 좀 힘든 느낌이지. 괜히 구독자님들한테 이게 넋두리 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서학개미분들의 순매수는 테슬라를 많이 매수하셨고요. 자, 드림님 소중한 슈퍼챗 주셨네요. 감사드립니다. 어, 크게 주셨습니다. 어, 장관님과 영화 한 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